안녕하세요. 오늘은 사회복무요원에 대한 영상을 제작할까 합니다. 일단 사회복무요원은 BMI나 특별한 질병이 있지 않은 이유 면제 또는 사급을 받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사회복무요원이랑 산업체로 가는 그런 전형이 폐지된다는 발표가 있었죠. 이에 대한 팩트체크와 그리고 공익근로요원과 근무지에 대한 진정하고 참된 그 모습이 원래 어때야 되는지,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근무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 찍어볼까 합니다.
자, 이제 공익에 대한 모든 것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목차는 사회복무요원에 대해서랑 사회복무제도, 사회복무요원의 기준, 그리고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대체복무 폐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우선 사회복무요원이란 병역 판정 신체검사 결과 보충역으로 처분된 사람을 의미하며, 이 사람들이 이제 흔히 시청이나 경찰서에서 공익복을 입고 근무하는 사람을 의미하며, 기간은 24개월에서 이제 지금은 21개월로 단축이 됐습니다. 급여는 현역과 동일하게 받습니다. 사회직무제도는 이제 앞서 설명한 신체 등급이 4등급인 자가 국가기관에서 대체 복무를 한 제도이고요. 그리고 신청을 계속해서 하였는데도 가지 못하는 자는 공익에서 면제로 전환되는 것도 있습니다. 이는 이제 사회복무요원 수집 대기 기간이 3년이 경과하고 반기를 말일 기준으로 한 다음 달 1일로 계산을 합니다. 대학교 재학생의 경우는 이제 졸업 후에도 3년 동안, 그러니까 총 7년을 신청을 해야 되죠. 이 사회복무요원의 기준은 BMI 옆에 보시는 표에 BMI와 질병 기준이 있는데, 이는 이제 만약에 이 사람들이 현역을 가면은 큰 지장과 이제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기준을 둔 것이고요.
최근엔 이런 대체복무 제도가 폐지가 된다는 기사와 뉴스가 한번 나왔었죠. 뉴스로 많이 나왔었는데 이제 점차적으로 계속 줄어가고 있는 추세라고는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복무를 마치는 것이, 최대한 빨리 복무를 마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이는 이제 징병제에서 모병제로 전환된다고 하는 그런 정책 때문에 나온 이야기이고 아마 폐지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빨리 군 복무를 마치는 것이 이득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너무 공익을 색안경 끼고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도 이제 4급 판정을 받고 지금 계속해서 신청을 하고 있는데 안 돼요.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와 나름대로의 고민을 한 명씩은 다 가지고 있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색안경 끼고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최근에 이제 공익 요원이 개인정보 유출을 했다라고 해서 공익 전체를 너무 색안경 끼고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익 요원은 최대한 자신이 맡은 바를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